자시안. 8세대 당시 페어리 강철이라는 철옹성 같은 방어 상성과 불효의 검이라는 날카로움 5짜리 엑스칼리버 가지고 가라르 갑오섬 왕관 설원 3국을 통일한 문무왕이나 태조왕건과 같은 업적을 세운 포켓몬이다. 이런 자시안의 7세대 이전 버전이 바로 이 입치트라고 보면 되겠다. 입치트. 도트 그래픽 시절의 모습이 기억나지 않는 포켓몬으로 5세대 이전까진 사용한 사람이 있는지조차 의문인 포켓몬이다. 1tier 특성인 위협을 들었음에도 위협사계 역할도 주어지지 않던 포켓몬이라 버프 먹기 전까지 기다림이 24시간이 넘어갈 때마다 대가리를 아주 세게 내리쳐서 머릿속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렸을 만큼 오랜 시간 동안 떡상을 기원해왔다. 마침내 입치트나이트가 추가되자 기다렸다는 듯 온몸으로 오버밸런스 버프를 받아내버린 뒤 사기 포켓몬이 반열에 당당히 입성하게 되었다. 기존의 단일 강철 타입만으로도 우수했으나 페어리라는 신규 타입이 곁들어버리자 전대미문의 사기 타입이 되어 불꽃땅이 아니면 자그마한 몸뚱이에 키스는 무슨 돈가스 망치로 세게 후드려 패야 여섯 번째 흉추에 자극이라도 전달될 정도다. 약점 겨우 2개의 반감 이하 타입이 11개가 달려있어 이 조합을 가진 포켓몬은 대부분 실전에서 밀릴 일이 없었는데 입치트의 핵심은 타입 조합이 아닌 특성 천하장사에서 나오게 된다. 마릴리나 요가렘 같은 공격 수치가 세 자릿수를 넘어가지도 못한 놈들에게 주어지던 특성을 공격 105짜리 입치트가 받아버렸다. 메가 입치트에게 천하장사 특성이 들어감에 대해 세간에는 온갖 가십거리가 터져나왔는데 일단 공격 262짜리와 뽑아내는 딜량이 완벽히 같아졌다. 실감이 안 난다면 전성기 공격 170쪽 자시안이 불효의 검 터진 채로 시전하는 자속 지근거리기와 동급 인디를 뽑아낸다고 생각하면 좋은데 초전설 중에 초전설이라고 불렸던 8세대 자시안을 초전설 한 마리 업덜룰에서 사용하는 거나 다름없다고 봐야 한다. 그럼 내구라도 종이장인가 싶지만 아까 말했던 철옹성 타입 상성의 방어 수치는 125짜리인데다 등장하자마자 상대 포켓몬이 물리딜을 반토막내는 위협을 매진 이전 특성으로 가져왔기에 종이장은 종이장인데 12번 접힌 종이 정도의 내구라고 생각하면 좋다. 이 녀석 의약점인 땅불꽃의 경우 하마동, 한카리아스 파이어로, 메가번치코 등 대부분의 사용자가 물리 포켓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령 7세대로 올라왔다 해도 젠장뚜미리랜드라 지근거리기 받고 기습으로 마무리하는 길각이 자주 나온다. 물론 메가리자몽 같은 애들은 위험 먹이고 맞대면 하더라도 플레어 드라이브 한방이면 흔적도 없이 연소해버리니 괜히 자존심 부리지 말자. 이 녀석은 신기하게도 자속 타입 하나를 버리는 선택을 한다.
바로 강철 타입을 유기해버리는데 아이언 헤드라는 메가 메타그로스의 영원한 주력기이자 게임의 목적인 상대 빡치게 한다에 완벽하게 부합한 풀죽음까지 동원하는 기술임에도 사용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아이언 헤드로 저격 가능한 페어리나 바위 얼음 포켓몬이 아이언 헤드를 빼고 다른 견제기를 넣었을 때 때려잡는 포켓몬보다 적기 때문이다. 일단 페어리는 강철 대비를 위해 물페어리, 전기 페어리, 강철 페어리처럼 대놓고 약점을 드러내지 않는 야비한 요정들이 대부분이고 바위얼음은 직접 사용하기보다 서브 웨폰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저격할 필요가 없다. 자석 강철보다 비자소각 타입인 기습 채용률이 가장 높은데 바다를 향해 달리는 거북이보다 느린 개판 스피드로 우선권을 얻기 위한 유일한 방법인데다 천하장사 적용된 기습딜은 거의 모든 상황에서 스페어 처리가 가능해진다. 이외에 견제기들 폭이 장난이 아닌데 보통 이들이라면 엄두조차 내지 못할 기술을 사용하는데 뭘 쓰던 어쩔 천하장사 덕분에 상상을 초월하는 딜을 뽑아내기에 아무거나 집어써도 아이언 헤드보다는 잘 써먹을 수 있다. 아주자주 보이는 킬가르도나 기습 앞에서 명성 찍는 크레세리아 휘성목밥같이 때려도 때려도 뒤질 기미를 보이지 않는 애들을 초장에 족치기 위한 탁쳐서 떨구기를 애용하며 하마돈이나 위협부린 랜드로스 메만다에게 빙하기 때 추억을 회상시켜주는 냉동 펀치를 채용한다. 이 다음으로는 번개 펀치냐 불꽃 엄니냐인데 둘 다 철화고 야조질 때 개쩌는 성능을 발휘한다. 딜 하나는 번개 펀치 쪽이 더 잘 나오지만 너트령도 뚫고 강철도 뚫는 불꽃 엄니 쪽이 더 많이 사용된다. 입치트의 단점은 메타그로스의 존재다. 입치트와 비교하기 미안해지는 초고속 스피드를 보유하는 데다 입치트가 위협 뿌려야 물리내구 하나 겨우 챙기지만 이놈은 아무것도 안 해도 양내구 모두 우월한 상태라 트릭놈 따위 필요없는 이쪽이 훨씬 범용성 넓게 사용된다. 또한 불꽃 포켓몬 앞에서 바보가 되는데 쓸 때마다 제발 맞게 해주세요. 하늘에 빌어야 하는 스톤에지 입치트가 아닌 이상 무슨 짓을 해도 유효타를 입힐 수 없는 데다 도깨비불이라도 한 번 맞는 순간 메가스톤 채용하느라 챙기지 못하고 집에 두고 나온 리셈 열매가 새삼 그리워진다. 또한 위협이 어쩌고 물레가 어쩌고 개구리 닌자 물제트 딸깍에 메가진화 슬롯 날아가며 사망해버릴 정도로 특수 내구가 부실한 건 사실인지라 8세대 양심 터진 내구의 자시안 마냥 약점 아니면 어쩔 교체 박을 수 있는 포켓몬이 아니다. 다만 메타그로스와 비교하면 입치트 쪽에서도 할 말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우선 기본 강딜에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난다. 4만이 넘어가는 입치트의 아이언 헤드는 그야말로 브레이크 고장난 덤프트럭이나 다름없지만 단단한 발톱 먹인 메타그로스 쪽은 3만이 겨우 넘는 딜로 덤프트럭 옆에선 두 돈 반 정도의 딜이라고 보면 된다. 거기다 입치트는 칼춤 한번 추면 성냥팔이 입치트의 재림 등에 의해서 만나는 상대마다 무참히 썰어버리지만 메타그로스는 눈 씻고 랭업계 찾아봐도 손톱 갈기가 전부다.
이러한 단점을 모조리 극복해내는 것이 바로 트릭룸이다. 트릭룸 안에만 있다면 일발룰 냉게메다 투로 타임머신 타고 미래에서 가져온 초전설 자시안을 풀어버린 것과 다름이 없어 만나는 상대마다 머리에 달린 거대한 아가리로 상대 관자놀이를 터뜨리고 다닌다. 그럼 트릭룸은 누가 깔아주냐 하면 바로 폴리곤2다. 포리쿠치라고 하여 메리랜드 마냥 명칭이 붙은 조합 중 하나인데 폴리곤에게는 쥐약과 같은 격투를 담당 일진, 입치트가 때려패주며 입치트가 감당 불가능한 특수딜러를 폴리곤이 받아주는 느낌으로 메이저권에 입장한 라칸자야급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하는 듀오다. 허나의 조합의 유일한 단점은 번치코에게 영혼까지 털린다는 점인데 한 명은 플레어 드라이브의 잿더미가 되며 한 명은 무릎차기의 시체가 된다는 건데 이를 보완하는 것이 7세대의 따라큐다. 페어리가 투명이 되어 낭비되는 타입이 생겨나는 데다 따라큐 스피드가 느린 편이 아닌지라 얘네들을 같이 쓰는 게 맞나 싶지만 따라큐 이 새끼가 세상 정신나간 조커픽이라 입치트랑 같은 엔트리에 존재한다고 트릭룸 쓰겠지 하는 순간 칼춤 저주도발 도깨비불 전기자 석파맹독 대타 출동 무한함 야로이유인 투닥투닥 프렌즈타임 쳐맞게 되면 입치트 구경은 무슨 따라큐 탈각이 도전에 이세카이 관광 갔다 오게 된다. 이론상 크레세리아의 부유나 샹델라의 타오르는 불꽃 동탁군의 부유 혹은 내열 특성으로 입치트의 땅불꽃 약점 방어가 가능하다는 데서 트릭룸 세터 역할을 수행하기 좋지만 폴리곤이나 따라큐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인 것이 등장하자마자 폴렌 카드 들고 저 트릭룸 깔아요 하고 홍보하는 애들이라 읽히기가 쉽다. 이 녀석과 단짝인 것이 바로 라티아스다. 이론상 땅불꽃 약점 전부 막아주는 라티아스와 드래고나 걸음 페어리 벌레 막아주는 입치트가 등맞대고 싸우면 상성보완이 완벽해져 둘이 번갈아가면서 태그 배틀하면 대가리가 아파오기 시작한다. 다만 메가라티아스 형태로 사용하지 못하며 라티아스가 명상세타가 교체해야 하면 턴 낭비가 생긴다는 불협화음 때문에 사실상 입치트 쓰려고 라티아스가 아니라 라티아스를 쓰기 위해 입치트 쓴다고 생각하는 쪽이 맞다. 또한 카프너지느와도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하는데 입치트가 약한 불꽃은 반감으로 받고 땅은 약점으로 찌르는 데다 라티아스 공통적으로 특방이 높아 입치트의 너덜 특례를 보완해준다. 늦은 가능한 개쩌는 전략은 미스트필드로 입치트에게 들어올 만한 화상 효과를 면에 방지할 수 있어 입치트의 독주를 도와줄 수 있다.